안녕하세요. 돈을 공부하는 남자 수페TV의 수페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rebalancing에 대한 내용 총정리랑 많이 문의 주셨던 내용을 정리해보려 합니다. 지난번에 금액별 적립식 ETF 투자에 대한 영상에서 보니까 댓글을 정말 많이 주셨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많이 문의 주셨던 게 rebalancing에 대한 문의였습니다. 처음 투자한다고 생각하면 누가 이런 걸 천천히 알려주거나 혹은 물어볼 데가 마땅히 없었던 것 같더라고요. 저도 처음에 투자할 때는 정말 엉성했고 어디 물어볼 데 없어서 책 보고 하고 그리고 실천했다가 돈을 다 까먹어 또 보고 이러면서 익혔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알게 된 것들이라서 당연하다고 생각했는데요. 댓글을 보니까 내가 아는 게 처음부터 알았던 게 아니기 때문에 천천히 알려드릴 필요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을 꼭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리밸런싱 안 할 건데 혹은 금액이 적어서 괜찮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내게 맞는 rebalancing을 꼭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rebalancing은 할 필요 없는 투자는 절대 없으니까 꼭 오늘 내용을 보시고 실천해서 지혜로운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시작 전에 이런 영상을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따뜻한 공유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저를 행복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식을 사고 팔 때 나도 모르게 rebalancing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걸 모르고 리밸런싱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예를 들어 한번 보겠습니다. 테슬라의 한 달치 차트인데요. 1월 초에 테슬라가 850을 넘어가면서 단기간에 큰 상승이 나왔다고 생각한 투자자는 여기서 매도를 하고 다시 800선에 내려왔을 때 익절한 만큼 다시 추가 매수를 하셨을 겁니다. 혹은 매도한 돈을 가지고 갑자기 빠진 종목을 매수하셨을 수도 있는데요. 오른쪽과 같은 종목을 매수하시면 됩니다. 테슬라는 우상향했고 텔러다인은 하락을 했으니까 수익난 부분을 뺐다가 다시 텔러다인을 매수하는 이런 작업을 하는 게 rebalancing의 하나의 기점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우리는 종목을 변경하거나 매도했다가 매수하는 작업을 할 때 rebalancing을 한다고 이야기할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도 모르게 이런 rebalancing을 하고 계시죠. 그래서 rebalancing의 가장 큰 범주 안에서 얘기를 해보면 수익난 자산에 대해서는 익절을 하고 줄어든 자산에 대해서는 다시 추가 매수를 통해서 이게 상승했을 때 익절하는 구간으로 넘어가는 이렇게 rebalancing하는 작업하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혹시 아직도 나는 그냥 테슬라에 몰빵하고 기다릴 거야 하시는 분이 계실 것 같은데요. 지금 한번 시뮬레이션을 간단히 보여드릴 테니까 굳이 rebalancing을 해야 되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A랑 B라는 사람으로 나눠서 보겠습니다. A라는 사람은 100만원 그대로 주식에 몰빵하는 사람이고 B라는 사람은 주식과 현금을 5대5로 분배해서 리밸런싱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한 달 뒤에 봤더니 주가가 2배가 올랐습니다. 그래서 A는 200만원을 갖게 됐고 B라는 사람은 50만원의 2배, 100만원 하고 현금 50을 더해서 150만원을 벌게 됐습니다. 그래서 A라는 사람이 50만원을 더 벌게 됐는데요. B라는 사람은 여기서 가만히 안 있고 리밸런싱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150만원을 동일하게 또 75만원씩 나눠 놨는데요. 갑자기 경제지표가 안 좋고 주가가 폭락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봤더니 A라는 사람은 50만원밖에 안 남게 되고 B라는 사람은 리밸런싱을 했기 때문에 75만원이 19만원까지 떨어지고 현금이 75만원 있기 때문에 94만원이 남아있게 됩니다. B라는 사람은 또 여기서 가만히 안 있죠. 당연히 또 리밸런싱을 합니다. 그래서 47만원씩 리밸런싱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또 한 달이 지났는데요. 그러면 다시 또 주가가 폭등을 해서 A라는 사람은 다시 또 200만 원이 됐습니다. 다시 한숨을 쉬고 아싸 이렇게 소리 지를 수가 있는데요. B라는 사람을 한번 보겠습니다. 주가가 급등하면서 주식이 188만 원이 되고 현금 47만 원을 더해봤더니 235만 원이 됐습니다. A라는 사람보다 35만 원이 더 많아졌죠. 지금 보면은 많아진 것도 많아진 건데 지금 B라는 사람의 금액을 한번 보겠습니다. 처음에 100만 원이 있었고 올라갔을 때 150만 원이 되고 폭락을 했을 때도 94만 원, 다시 주가가 올랐을 때 235만 원까지 올랐습니다. 그러면 B라는 사람은 내 원금 100만 원 이하로 떨어졌던 순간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세 달 동안에 한 2, 3일, 5일 정도 떨어졌을 건데요. 그런데 A라는 사람을 보면은 100만 원이었다, 200만 원이었다, 갑자기 50만 원까지 줄어들었다가 다시 200만 원 됐습니다. 그러면 이 세 달 동안 엄청나게 스트레스를 받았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리밸런싱을 하는 이유 중에 큰 것 중에 하나는 내 멘탈을 잡기 위한 게 첫 번째고, 두 번째로는 리밸런싱을 통해서 수익도 극대화하는 작업을 하는 겁니다. 리밸런싱을 하려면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의 기준이 있어야겠죠. 그래야 어디를 익절하고 어디를 충당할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게 중요한데요. 실제 제 주변 지인들 사례를 토대로 네 가지 단계로 한번 나눠봤습니다. 첫 번째 0단계는 주식에 모든 돈을 넣어두고 기다리는 단계, 몰빵 투자인 겁니다. 이런 투자는 포트폴리오를 할 것도 없고 리밸런싱 할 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0단계로 취급을 합니다. 그 다음 단계는 1단계인데요. 앞에서 보셨듯이 주식과 현금을 일정 비율을 놓고 투자하는 방식입니다. 매일 트레이딩하는 분이라면 이런 방식을 선호합니다. 이건 바로바로 그때그때 대응을 해야 되는 전문 투자자 영역이니까 이 단계는 우리한테는 맞지 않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단계는 주식과 채권 원자재로 구분해 놓은 포트폴리오인데요. 현금을 가지고 있자니 이건 고인물 같고 수익도 안 나오니까 그래서 채권과 원자재로 물가 상승률만큼 커버하자 이런 뜻이고요.
헤지용으로도 많이 사용을 합니다. 주가와 반대로 가는 성향이 있는 것을 매수해서 헤지로 활용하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 단계까지 오면은 이제 리밸런싱 할 수 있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단계는 주식에도 분야를 나누기 시작을 합니다. 성장주와 배당주로 구분을 하고 비율을 조율하면서 안정적인 투자의 구조를 만들면 됩니다. 장기적으로 꾸준히 투자하는 게 목적이라면 적어도 2단계 이상을 분배되어 있어야 경제 위기 때도 올바른 투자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3단계 포트폴리오를 간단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억으로 포트폴리오 구성하는 걸 만들었는데요. 성장의 20%, 배당의 50%, 채권의 20%, 원자재의 10% 구성입니다. 이 단가는 지난번에 만들었던 구성이라서 단가는 조금 다를 수 있으니까 그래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 비율은 각자 투자 성향에 맞춰서 변경하시면 됩니다. 안정적인 투자를 원하신다면 배당의 포지션을 많이 가져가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11개의 ETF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각각의 투자 포인트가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링크를 남겨드릴 테니까 지난번 목돈 포트폴리오 만드는 구성 그거 한번 영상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1억으로 구성해놨는데 나는 5천만 원으로 꾸미고 싶다면 여기서 주수를 절반으로 줄이시면 됩니다. 그런 식으로 자신에게 맞는 내 돈에 맞는 투자 구성을 한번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렇게 구성해 놓은 다음에 rebalancing을 하는 건데요. 이렇게 구성해 놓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앞에서 말씀드린 주식에 100만 원 사놓고 가만히 있는 꼴이니까 꼭 rebalancing을 하시기 바랍니다. rebalancing을 어떻게 하는지는 바로 뒤에서 간단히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rebalancing을 반기에 한 번씩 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거는 꼭 원칙이 아니라 본인 성향에 맞춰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이 질문도 많아서 뒤에 Q&A에서 다시 한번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은 리밸런싱 하는 방법을 말씀드리면은 1개월 차에 우선 1억을 넣어놨으니까 이렇게 배당에 5천만 원, 성장에 2천만 원, 채권에 2천만 원, 원자재에 1천만 원 이렇게 들어갔을 겁니다. 그리고 나서 6개월이 지났는데 당연히 수익률이 다 다르겠죠. 배당은 1,000만 원을 벌었고 성장도 1,000만 원을 벌었습니다. 채권은 500만 원 까먹었고 원자재는 200만 원 벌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5대 2대 2대 1이었으니까 그 비율에 맞춰서 다시 rebalancing을 해야겠죠. 지금 비율을 보면은 성장과 채권이 조금 비율이 틀어져 있으니까 이 두 개를 바꾸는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성장주에서 돈을 빼다가 채권에 돈을 놓는 이런 작업을 하셔서 꼭 5대 2대 2대 1 요거를 비율을 맞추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지금 5대 2대 2대 1로 말씀을 드려서 이렇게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여러분이 정한 그 비율을 계속 지켜나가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다시 놨더니 배당의 51%, 성장의 19%, 채권의 19%, 원자재의 10% 이런 식으로 6개월에 한 번씩 리밸런싱 하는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rebalancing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지난번 영상에서 많은 분들이 질문한 내용이 많습니다. 댓글로 답변을 드리긴 했는데요. 댓글로 문의 주셨다는 건 다른 분들도 궁금하실 수 있는 내용이겠죠. 그래서 그 내용들을 추려서 대표로 공통된 질문이 많았던 거 5가지를 추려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시고 모르시는 부분은 이 영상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대신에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리밸런싱 질문 5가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주당 가격이 높아지면 어떻게 해요? 요거였습니다. 이거는 목돈 굴리는 거 말고 적립식으로 투자하는 방법에서 질문을 주셨는데요. 예를 들어서 내가 50만원씩 매달 꾸준히 넣기로 했는데 이 종목들이 주가가 계속 올라가서 50만원으로 넣을 수 없는, 커버할 수 없는 가격이 오면 어떡하냐? 요걸 문의 주셨습니다. 간단히 한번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려보면은 A, B, C 세 종목이 다 10만원씩 하고 있고 우리는 4대 2대 4로 나눠서 분산 투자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면 두 주, 한 주, 두 주를 매달 사면 됩니다. 초반에는 이게 가능하겠죠. 그런데 이게 중장기로 갔을 때 문제가 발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를 예상하고 질문을 하신 것 같은데요. 지금 보면은 중장기로 갔을 때 5년 뒤에 주가를 한번 예상해 보면은 A라는 종목은 100%가 올라서 20만 원이 되어 있고 B라는 종목은 50%가 올라서 B랑 C는 15만 원이 되어 있다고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똑같이 두 주, 한 주, 두 주 살려면 50만 원으로 살 수가 없죠. 이럴 때는 한 주씩 매수해 보시면은 A라는 종목은 40%, B라는 종목은 30%가 돼 있고 C라는 종목도 30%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B랑 C의 종목이 10%씩 갭이 생기게 되는데요. 이렇게 한 5년 뒤에 이렇게 투자하셔도 됩니다. 나중에 돈을 더 많이 벌어서 50만 원이 아니라 60만 원, 70만 원을 넣어서 이 비중을 맞추셔도 좋지만 아니다, 나는 계속 50만 원으로 가져가고 싶다면 이렇게 한 주씩 매수하셔도 됩니다. 이때는 중장기 때는 이 한 주씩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5년 뒤니까 원금 자체가 엄청 불어있겠죠. 그래서 A라는 종목에 5년 동안 넣은 돈이 원금만 1200만 원이고 B라는 종목은 600만 원, C라는 종목은 1200만 원 들어가 있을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5년 뒤부터는 이걸 가지고 리밸런싱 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거를 한 주 한 주 한 주 산 다음에 rebalancing을 동일하게 4대 2대 4로 하신다면 결국에는 똑같은 비율로 가져가는 방법이니까 그때 주식을 한 주 두 주로 고민하지 마시고 내가 모아놓은 원금의 비율이 같은지 비율을 맞추는 작업을 꾸준히 하는지가 중요한 겁니다. 두 번째 질문은 저도 매일 고민하는 부분인데요. 언제 사야 할까요? 요겁니다. 주가는 언제 떨어질까? 대답부터 드리면은 저도 모릅니다. 그리고 워런 버핏도 주주총회에서 모른다고 이야기한 적이 있죠. 그만큼 미래를 예측하는 건 상당히 어렵습니다. 하지만 최대한 저가에 살 수 있는 확률을 높이는 게 좋겠죠. 그래서 제가 매수할 때 중요하게 보는 네 가지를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주가 지수가 이런 코스닥이나 코스피 혹은 나스닥이 2% 이상 하락했을 때 매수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20일선에 가까워졌을 때 그 위치에 있을 때 그 종목을 매수하기 좋은 적기라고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기업 이슈가 아니라 대외 환경으로 인해서 하락하는 종목이 발생했을 때 그 기업은 나중에 다시 반등할 여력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이랬을 때 매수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로는 돈이 들어올 때 저는 매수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주가는 언제나 우상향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돈이 들어올 때가 그때가 가장 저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돈이 들어온 뒤 한 일주일에서 2주일 안에 분할 매수를 진행을 합니다. 세 번째 질문은 리밸런싱 언제 하나요? 요겁니다. 제가 지난번에 rebalancing은 반기마다 한 번씩 합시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제 기준으로 한번 보게 되면 S&P 500 지수 5년치 차트입니다. 여기서 저는 반기마다 하니까 5년 동안 10번의 rebalancing을 합니다. 그리고 1월 초에 당연히 rebalancing을 한번 했겠죠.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나서 추가로 한 번 더 하는 작업이 있는데요. 그때는 바로 주가가 폭락했을 때 rebalancing을 합니다. 이거는 간단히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되는데요. 우리가 rebalancing을 하는 이유는 우리가 원래 정해놓은 그 기준에서 밸런스에서 깨졌을 때, 밸런스가 깨졌을 때 다시 rebalancing을 하면서 그 비중을 다시 맞추자는 취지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주가가 갑자기 폭락했을 때는 주식 잔고들이 엄청나게 하락하면서 채권이 상대적으로 돈이 많은 것처럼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채권과 원자재에서 돈을 빼다가 주식에 옮기는 작업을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리밸런싱 하는 작업은 꾸준히 한 번씩 하되 주가가 급등하거나 급락했을 때 이럴 때도 한 번씩 하는 게 좋습니다. 이것도 귀찮다 하시는 분은 1년에 한 번씩 rebalancing을 하는데 주가 변동폭이 클 때 한 번 정도 더 한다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네 번째 질문은 목돈을 가지고 있는데 한 번에 사야 되나요? 나눠서 사야 되나요? 요겁니다. 정답부터 말씀드리면 당연히 분할 매수를 해야 됩니다. 이 질문은 다른 쪽에서도 많이 문의를 주셨는데요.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간단히 보게 되면은 엔비디아의 1일 차트인데요. 그날 어저께죠. 이걸 보게 되면은 546에 한번 사고 542에 사고 541 종가에 한번 사서 평균 단가가 543달러다 라고 생각하고 나 잘 나눠서 샀어. 역시 분할 매수를 해야 돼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신데요. 이건 분할 매수가 아닙니다. 하루에 3번 산 건 한 번에 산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이걸 오른쪽에 한 달치 차트를 보게 되면은 한 달을 가지고 나눠서 산다면 저가일 때 504달러에 한 번 사고 주가가 상승했을 때 아 이제 박스권을 탈피할 것 같아. 그래서 550에 한 번 사고 그리고 주가가 또 출렁이고 떨어졌을 때 520에 한번 샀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평균 단가는 525달러입니다. 한 달 동안 나눠 사면은 525달러인데 하루에 나눠 사면은 543달러입니다. 그래서 하루 동안 나눠 산 거는 오른쪽에 보시면 빨간 동그라미 저 조그만한 데서 너무 치열하게 매수를 한 겁니다. 우리는 조금 더 넓게 시야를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소한 한 달 안에 나눠 살 생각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목돈이라면 조금 더 넓게 사시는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질문은 QQQM 괜찮나요? 요건데요. 제가 지난번에 ETF 적립식 포트폴리오 꾸밀 때 QQQM을 말씀드려서 이거 정말 괜찮은지 물어보시는 분이 많았습니다. 우선 QQQ랑 QQQM의 차트를 가지고 왔는데요. 한 달간의 차트인데 정말 동일하게 움직이는 걸 볼 수가 있죠. 이걸 보면은 지수를 추종하는 ETF들은 그렇게 따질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동일하게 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우리가 걱정하는 건 아마 이건 것 같습니다. 우선은 AUM 자산 규모가 QQQM이 465 million 달러고 QQQ가 152 billion 달러잖아요. 그래서 자산 규모가 너무 작아서 불안하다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우리가 지수 추종하는 ETF가 상장 폐지가 된다. 그러면은 지금 18%의 수익이라면 그대로 18%의 수익을 돌려줍니다. 상장 폐지가 된다고 그게 망해서 없어지는 게 아니라 이런 경우는 운용 규모가 너무 작아서 이제 내가 운영해봐야 돈이 안 나온다 그러면은 회사 측에서, 증권사 측에서 그냥 없애는 경우지, 없애더라도 이렇게 돈은 다 돌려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리고 465 billion 달러면은 없어질 리가 없으니까 그냥 가지고 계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QQQM 같은 경우는 제가 ETF 포트폴리오에서 말씀드렸기 때문에 언급을 하지만 다른 ETF랑 종목 상담은 받지 않고 있습니다. 저도 공부하면서 투자하는 거라서 저한테 생소한 ETF나 이런 걸 물어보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런 종목과 ETF는 저한테 물어보는 것보다 오히려 물어보시는 분이 더 잘 알고 있는 경우가 많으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보다 더 많이 아실 거라 보시고, 저한테 물어보시는 종목들은 제가 올렸던 종목 그런 영상들 보시고 거기에 대해서 질문을 주시면 제가 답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리밸런싱 총정리와 질문을 좀 정리해 봤습니다. 투자를 하는 사람이라면 rebalancing을 꼭 알아야 하기 때문에 내게 맞는 rebalancing을 지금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변에 투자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공유하셔서 함께 건강한 투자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수페였습니다. 감사합니다.